베이스볼 나이트 빠따 쓰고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이 편이에요. 참고로 그때 했던 거 이어서 하는 겁니다. 택배기사님이 오셔가지고 지금 아, 빠따만 쓰기로 했죠? 잠깐만요. 어. 아, 빠따만 쓰고 이백은 갈 수 있겠네. 삼백 가볼까요, 한번? 천천히 가면은 다 된다고 했는데 잠깐만요. 자, 이걸 어떻게 할까요? 어쩔 수 없어. 웬만하면 지옥을 더 가고 싶은데 펫이 많아야 더 좋거든요. 잡고 이거 어떻게 하지? 오케이, 잡았습니다. 오케이, 지옥, 오케이, 지옥, 오케이, 지옥. 지옥 아주 좋아요. 템 개꿀띠고요. 어, 잠깐만. 뭔가 가. 오, 죽을 뻔했어요. 여기서 죽으면 진짜 너무 안타까운데. 잠깐만요. 뭔가 플레이리 빠따였다면. 우. 여러분, 근데 베이스볼 나이트가 좋진 않아요. 좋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잠깐만요, 여러분. 뭐 신기록, 아. 네, 그럼 이백은 갔으니까 한번 삼백, 삼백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지옥 났네. 일단 플레이를 쓸게요. 어쩔, 이건 제가 일부러 쓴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쓴. 삼백 원 개뿔, 삼십일 넘었죠. 삼십오 넘었어요. 삼백 대신. 잡았어요. 여기서 해모! 안 되겠다. 밖에 들어가겠습니다. 아, 음. 최고 점수 육백이라고 써있는데 그냥 기본 덱으로 한번 싸워보도록. 기본 덱으로 삼백 가기. 좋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렇죠. 이렇게 가고, 폭탄 설치, 정크랫.
어, 아, 가면 할만하. 오! 아니? 어, 여러분, 잠깐만요. 의지의 히어로가 은근 렉이 되게 심해요, 근데. 심하긴 해요. 어, 그냥 무기 안 먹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아, 무기 없이 가야 되네. 그러면 한번, 아, 실패. 아무도 죽이지 않고 백 가볼게요. 아, 백은 아니고 이백 가볼게요. 이백. 어, 지옥이죠? 혼자 올라가고. 지옥을 많이 활용해야 돼요, 이거. 최대한. 참고로 무기상자 안 먹으신 분들은 지옥 가는 게 아주 추천드려요. 아, 하고, 올라가고. 아, 뭐, 뭐, 음, 아, 그냥 갈게요. 아, 그냥 갈게요. 야, 모르겠다. 그냥 합시다. 친구가 처음에 달리면 된다고 했는데, 달려도 그냥 죽더라고요. 이 검만 쓸게요, 이 검. 아, 그렇다면 안 되겠군요. 보스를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 볼게요, 한번. 요. 예, 여러분, 이번 컨텐츠, 이번에는 한번 다 뚫어버리지라는 컨텐츠를 갖고, 콘텐츠를 갖고, 아, 컨텐츠. 무기 없이 백까지 가서 그냥 백 보스를 무시해 보겠습니다.
편집해야 될 부분이 아주 많을 것 같아요. 여기는. 여기부터는. 이것도 먹으면 안 돼요. 여러분 잠깐만요. 칠십사 다시 가. 여러분 칠십사를 하는데 무기를 먹었어요. 여러분 이번 턴에 바로 칠십사 갑시다. 지금 개 뿌리고 못 갔네요. 갈 수 있었는데. 개가 이런 개가. 여러분 칠십사를 하려고 했는데 칠십오를 왔어요. 아유, 지금 보니까 지옥이 효과가 아주 좋더라고요. 그 지옥만, 아, 대단하군 이 녀석. 행복하다. 바보 같은 소리. 그렇지.
칠십사. 밴드 밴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대박 났어요. 으악! 백을 못 넘다니. 에라 모르겠다. 그냥 가자. 대시를 두 번 쓰, 응? 응? 모르겠고요. 여러분 그러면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량 때문에 안 돼요, 분량이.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튜버 스카오 많이 많이 친구들한테 알려주세요. 자, 그럼 안녕!